백십일 페이지 십오 다시 삼 번입니다. 첫 번째 증감표를 그립니다. 자, 그러면 이거 뭘, 무슨 미분법 해야 돼?
몫의 비율.
몫의 미분법 하면 되겠다, 그지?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냥 곱해주고 빼기 앞에 거 내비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 분모 제곱하고 해서 얘가 영 되는 걸 찾은 다음에 증가와 감소를 조사하고 싶다. 근데 분모가 영 될 리는 없으니까 분자를 데려와서 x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 영 되는 걸 찾으면 되고, 두 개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일. 된 거죠? 근데 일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얘가 그림이 어떻게 생겼겠어? 이렇게 생겼을 거란 말이야. 이렇게. 당연히 f prime x입니다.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일, 일, 마, 플, 마 이런 상태로 진행이 되겠다. 그래서 그대로 내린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는 에프엑스의 그림을 그려주면 되는 거야. 되죠?
어, 네.
음, 이런 거야. 그 다음에 그 뒤에다가 y축도 하나 설치해 줄까? 마이너스 일, 일. 그 영은, 영은 여기 있으면 되겠다, 그지? y축 여기 있으면 되겠다. y축이 여기. 이렇게 있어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에프 영 했는데 얘가 지금 어디야? 에프 영 해봐, 에프 영. 이 번으로 가서 에프 영 구합시다.
음,
얼마야?
에프 영이요.
어.
분모는 일분의 일분의 영이면 무한.
일, 아, 영.
영, 영.
아, 영? 어?
그래서 에프 영이 영이야. 여기 그려질 거야, 좀 이따. 영일 때 영이잖아, 지금.
어, 네.
맞죠? 이거 좀 이따 그리자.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일분의 x 이렇게 되는 거죠. 얼마입니까?
예?
얼마야? 맞나 아닌가 맞나 아닌가 이거 계속 하고 있지 말고 그냥 대답해.
모르겠습니다.
응. 또 얼마?
어, 네. 어, 영, 영, 영?
장난치나 이것들이. 아니 봐봐, 얘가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로 간다고 생각해봐. 분모의 차수가 더 크잖아. 영으로 가는 거 아니야? 분모의 차수가 더 크니까.
어,
어,
무한대분의 무한대.
네.
네.
자, 쌤이 그래프로 생각하라면 무조건 그래프로 생각하고 식으로 생각하라면 무조건 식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식으로 먼저 해봐. 왜? 그래프는 시간이 걸리니까. 식으로 먼저 생각하면 너네 이거 못 푼다고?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쌤 이렇게 적어볼까? 이렇게? 이거 뭔데 다?
무한대분의 무한대 어떻게 풀어?
그 계수비 아니면 네.
그래, 최고차항에, 아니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모 분자를 나누는 게 일단 정석.
네.
그럼 위에 게 영 되잖아.
네.
지금은 일 되고 방금 거는.
네.
계수비만 하면 되잖아. 차수가 똑같으면. 근데 차수가 다르면 어떻게 돼? 위에 게 차수가 크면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
아, 네. 아,
부호에 따라서. 앞에 플러스 있으면 플러스 무한대, 마이너스 있으면 마이너스 무한대. 식으로 푸는 거잖아. 그냥 분모의 차수가 더 크잖아. 영으로 가는 거죠.
네.
됩니까? 얘는 어디로 가겠습니까?
마이너스. 얘도 영?
얘도 영이죠.
네.
뭐 굳이 생각하자면 마이너스 영인데 어차피 영이잖아.
네.
네.
맞죠? 됩니까? 음, 둘 다 영으로 가는 겁니다. 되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일을 기점으로 마이너스 일을 기점으로 그리고 일을 기점으로 왼쪽에서는 감소하다가 요 마이너스 일을 기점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계속 올라가다가 일을 기점으로 다시 내려가는 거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애들, 경계 지점은 어떤 애들이 있어? f의 마이너스 일이 있겠죠. f의 일도 구해놔야 되겠죠. f 마이너스 일 구합시다. 마이너스 일 저기 넣어봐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일 넣어봐 얼마야?
이분의 일.
어, 이분의 일. 이걸 찍는 겁니다. 그냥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일 때 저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일 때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그래서 감소하다가, 근데 얘 아까 어디로 간다고 했어? 영으로 간다고 했지. 영으로 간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영, 영인 거야. 영에 슬라이딩 하는 거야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만나. 근데 계속 올라가. 만나. 그 다음 다시 내려가는데 또 영에 이렇게. 그래.
어.
되죠?
음.
음, 극한값을 구해가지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해되잖아 사실. 여기, 여기 세 개는 여기 영이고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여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생겼겠지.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갈 것 같아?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라면 나 이렇게 갈 것 같거든. 맞잖아. 이렇게 갈 것 같잖아. 이건 이렇게 갈 것 같잖아. 맞지? 하지만 극한값을 조사해봤더니 얘가 영에 슬라이딩 하더라고. 영에 슬라이딩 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그려보는 겁니다. 됐죠?